네? 한 달 동안 10kg나 빼라고요? 제가 드디어 첫 번째 PT를 다녀왔습니다. 현재 상태 공개합니다.
가장 베스트였던 체중이 55에서 58kg였으니까 최대한 체지방으로만 커팅해줘야 되겠죠?
네. 네.
그러면 지금 체중에서 58로 간다고 하면은 10kg네, 10kg.
네. 지금부터는 성공적인 웨딩 다이어트를 위해서 제가 2달 동안의 다이어트 플랜을 어떻게 짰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바디 이미지 목표는 크리스티나 나딘 그리고 고혜진님입니다. 두 분 다 인플루언서랑 모델로 활동하고 계신데 구릿빛의 건강한 몸이 너무 탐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일단 그런 바디 이미지를 목표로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체형은 그 두 분하고 비슷하다라고 해주셨고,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러한 몸을 얻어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해주셨네요. 그리고 제 체형 자체가 하체에 비해 상체가 약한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상체를 잡아줄 수 있는 근력 운동을 조금 더 넣어주고 하체와 상체의 밸런스를 잡아가는 그런 과정도 들어있을 거라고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체지방 커팅에 집중해야 되겠죠. 지금까지 뺐던 최저 몸무게인 55kg, 58kg 요때에 한번 도달은 해보자 라는 게 목표예요. 체지방 커팅만 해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가능하겠죠? 7월 3일부터 9월 14일까지 56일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두 달이라고 뭉뚱그려서 얘기하지 말고 하루하루 데일리로 쪼개서 가져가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데일리 목표가 있으면 목표, 달성, 검증, 이 시스템이 계속 돌아가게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대표님하고 데일리 진단표를 만들어서 매일매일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예비 신부님들한테 드리는 다이어트 꿀팁! 목표 체중에 도달하는 시점을 본식으로 두면 안 됩니다. 전략을 이렇게 짜주신 이유는 정말 바짝 순간적으로 힘을 내고 정신을 차려서 4주까지 커팅을 확 해주고 남은 기간 동안에 천천히 몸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러니까 우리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정신 바짝 붙잡고 다이어트 해봅시다. 예비 신부님들 화이팅! 앞으로 저는 한 달 동안 10kg 뺄 수 있는지 잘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할 수 있겠죠? 안녕!